이재명 대통령이 금융당국의 대출 규제 이후 처음으로 부동산 현황과 정책 등에 대해 직접 언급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용산 대통령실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범진 기자, 오늘 이 대통령이 부동산 쏠림에서 주식 등 금융시장을 대체 투자 수단으로 다변화시키겠다는 의지를 거듭 밝혔죠.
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최근 주택과 부동산 문제 때문에 약간의 혼선과 혼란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금융위원회가 발표한 강도 높은 부동산 대출 규제에 대통령실이 대통령실 대책이 아니다고 답변했다가 번복한 점을 언급한 겁니다. 이 대통령은 이후 부동산 시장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설명했는데요. 이 대통령의 발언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투자 수단이 주택 또는 부동산으로 한정되다 보니까 자꾸 이 주택이 투자 수단 또는 투기 수단이 되면서 주거 불안정을 또 초래해 왔습니다. 다행히 최근에 주식시장, 금융시장이 좀 정상화되면서 대체 투자 수단으로 조금씩 자리 잡아가는 것 같아요.
이 대통령은 이후 이런 흐름을 잘 유지시켜야 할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취임 이후 이 대통령이 공개석상에서 부동산 시장에 대해 발언한 것은 오늘이 처음이었는데요. 이날 발언은 향후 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조가 시장 과열을 억제하고 주식 등 대체 투자 수단으로의 머니무브를 유도하겠다는 점을 시사한 겁니다. 실제로 가계자산의 부동산 편중은 우리 경제의 구조적인 취약점으로 지적돼 왔습니다. 통계청과 한국은행이 지난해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가구의 자산 중 부동산 등 실물자산의 비중은 평균 75%로 미국이나 일본의 2배 이상입니다. 주식시장을 바로잡아 주거 불안정이라는 부작용을 가진 부동산 시장이 보유한 현재의 유일한 재테크 수단이라는 지위를 일부 대체하도록 해야 한다는 주장은 예전부터 학계에서 나왔는데요. 오늘 대통령도 이런 목소리에 힘을 실은 것입니다.
네, 사실상 대통령이 이번 부동산 가계대출 규제의 필요성을 설명한 것이라고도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전 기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구체적인 규제 방향성에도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에 대한 대통령실의 추가적인 입장 나온 게 있습니까?
네, 오늘 국무회의 이후 브리핑에서 기자들도 강유정 대변인을 향해 대통령실 차원의 추가 대책 논의가 있는지 질문을 쏟아냈는데요. 강유정 대변인은 이에 현재 상태로는 대출 규제에 어떤 흐름이 나타나느냐를 지켜보고 있다며 상황이 나타나면 정책 라인에서 따로 응하지 않을까 싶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는 고강도 대출 규제가 금융권의 가계대출 추이와 수도권 집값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하고 다음 단계를 결정하겠다는 취지의 답변입니다. 다만 강 대변인은 공급에 대한 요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검토도 있다고 발언했는데요. 가까운 시일 내 수도권 지역에 대한 공급 대책이 등장할 가능성을 시사한 겁니다.
여당의 정책기조를 총괄하는 진성준 민주당 정책위 의장도 오늘 한 라디오 방송에 나와 이달 중으로 종합부동산 대책이 나올 것이냐는 질문에 부동산 시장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다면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정책을 복합적으로 구사해야 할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답변했습니다. 다만 진 의장은 부동산 세제 개편 가능성을 부정하며 대통령도 세금으로 집값을 잡지 않겠다고 약속했다고 언급했고 강 대변인 역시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 여러 번 강조했던 바라고 인정했습니다. 이는 현재로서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세제 카드보다는 지금과 같은 대출 규제와 공급 대책을 중심으로 정책을 기획할 것이라는 취지로 해석됩니다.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한국경제TV 전범진입니다.